자, 안녕하세요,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번에 에프에이엘이랑 똑같이 줌속이 빨라진 아, 버프 받은 거죠. 예, 스카 십칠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게임 시작하기 앞서서 저는 일단은 부착물을 이런 식으로 꼈습니다. Compensator, 코만도 전방 손잡이, 이십오 발 탄창, 전문의, 지아이 소형 반사 조준경. 조준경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대로 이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멀티플레이에서는 Compensator랑 코만도만 해도 반동 잡기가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니라서 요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제가 예전에는 이십 인치 이것도 썼었는데 이걸 끼는 것도 괜찮고요. 이십오 발 탄창을 끼던지 아니면은 포지텍 이십 인치를 끼던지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전문의도 전문의 말고 근접전 개머리판으로 바꾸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씩 다 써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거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한테 가장 맞는 거는 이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버프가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가 버프되기 전에 영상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한 두 달 전 영상인데요. Compensator에다가 이십 인치 총열, 전문의 그립 테이프, 근접전 개머리판, 그리고 이제 조준경 이렇게 껴놨었네요. 그래서 어, 똑같이 이제 커스텀방을 파가지고 똑같은 세팅으로 한번 해놓고 정밀 조준을 한번 당겨봤습니다. 왜냐면은 직접적인 비교를 해봐야 얼마나 버프가 됐는지 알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커스텀방에 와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세팅이랑 똑같이 세팅을 해놓고 이렇게 줌을 한번 당겨봤습니다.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타이머를 이렇게 쟀는데 십이 프레임이 나왔어요. 그래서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십이 프레임이 나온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버프되기 전 영상을 한번 보니까 십사 프레임이 나오더라고요. 같은 부착물대로 한번 써봤는데도 이 프레임씩이나 차이가 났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프레임이면 영 점 영삼 초 아니냐, 왜 그렇게 호들갑 떠느냐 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프레임이면은 근접전 개머리판 하나 더 낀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버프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플레이 영상 보시면서 제가 솔직하게 어떤 식으로 느꼈는지 한번 보도록 하도록 할게요. 일단 맵은 해크니 야적장. 네, 게임 중간에 들어왔네요. 제가 지금 끼고 있는 세팅은 제가 인트로 전에 보여드렸던 이십오 발 탄창이랑 전문의를 끼고 총열 없이 Compensator와 코만도 그리고 조준경을 붙여놓은 세팅입니다. 어, 이제 총열 이십 인치를 제가 처음에는 많이 썼었는데, 왜냐면 탄속이 빠르면 빠를수록 더 안정적으로 잡을 수도 있고 좀 이점이 많아요. 그래서 어, 원래 즐겨 썼던 총열인데 조금 더 경량화를 시켜서 써보는 게 어떻겠느냐. 어차피 해크니 야적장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교전거리가 길지가 않기 때문에 총열을 빼도 상관이 없고, 이제 뭐 지상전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조금 더 교전거리가 긴 맵, 뭐 아클로프 봉우리 이런 맵들에서는 총열 긴 게 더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탄속이 조금이라도 느려지면은 한두 발 빗나가는 게 스카한테는 굉장히 좀 치명적이더라고요. 왜냐면은 이십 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총열 대신에 만약에 다른 걸 끼고 싶다 그러면 이십오 발 탄창을 끼라고 했었는데, 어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총열이랑 탄창이랑 무슨 연관성이 있길래 총열 대신에 탄창을 쓰라는 거냐라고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유를 설명드리자면 방금 이유가 딱, 어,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탄창을 끼게 되면은 어, 어차피 뭐 몇 발 더 빗나간다고 하더라도 다섯 발 정도의 더 추가 탄환이 있으니까 이제 그 추가 탄환으로 맞추면 되는 건데, 만약에 이십오 발 탄창 대신에 그냥 이십 발 기본 탄창을 끼고 연장 총열을 끼게 되면은 어차피 총열이 반동도 잡아주고 탄속도 잡아주게 되니까 어, 조금 더 안정적이게 더 적은 탄환을 써서 사람을 효율적으로 잡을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뭐 사실 이거를 둘 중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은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겠죠. 어, 이제 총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페널티가 큽니다. 뭐 십칠 점 이이 인치는 제가 한번 써봤는데 별 다른 거를 못 느껴가지고 이십 인치를 여태까지 쓰고 있었는데요. 이십 인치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동 속도가 굉장히 느려지고 줌 속도도 좀 많이 깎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이제 그에 반해서 이십오 발 탄창 같은 경우에는 이동 속도를 그렇게 많이 낮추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뭐 줌 속도도 그렇게 많이 낮춰주지도 않고, 그래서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좁은 맵에서는 어, 페널티 큰 이십 인치 총열보다는 이십오 발 탄창을 끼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총열도 써보고 연장 탄창도 써보고, 어, 그 다음에 나는 뭐 둘 다 싫다, 뭐 빠른 손재주 끼고 싶다, 뭐 빠른 손재주도 한번 껴보시고, 본인한테 결국에는 맞는 것을 쓰는 게 가장, 어, 최고 베스트 부착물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어디까지나 방향성을 제시를 해주는 거고, 이런 이런 부착물을 제가 썼을 때 무슨 생각을 하고 썼다라는 거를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특수 능력으로는 저지탄을 끼고 있어요. 네, 저지탄 효과를 굉장히 좀 잘 받는 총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에이케이라든지 오든이라든지 스카같이 조금, 어, 발사 속도는 느리더라도 고데미지, 고화력의 총들이 대부분 이제 공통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케이 같은 경우는 기본 데미지 사십을 이제 자랑을 하고 있고, 에프에일이나 오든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도 데미지가 훨씬 더 높아요. 그래서 저지탄의 효과를, 어, 맥시멈으로 받을 수가 있는데, 어, 지금 스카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다른 총들만큼, 어, 데미지가 그렇게 센 건 아닙니다. 사실 삼십오의 데미지를, 어, 갖고 있기 때문에 흉부 쪽 데미지가 삼십오예요. 그래서 데미지로만 보자면 약간 경량화된 엘엠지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엘엠지들의 데미지들이 대부분 삼십사이기 때문에 그보다 일 더 높은 삼십오의 데미지를 갖고 있는 스카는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운영을 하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저지탄을 껴준 이유는, 어, 효과를 제일 잘 먹기 때문인데, 일단 저지탄을 낀다고 하더라도 오든이나 에이케이처럼 정말 갑자기 뭐 갑작스레 반동이 증가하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그나마 잡을 수 있는 정도로 이제 바뀌기 때문에 저지탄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차피 저는 지금 compensator를 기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적을 쓴다고 하더라도 뭐 그렇게 큰 어, 효과를 못 받을 게 뻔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소음기를 낀다, 뭐 전술 소음기, 경량 소음기, 일체식 소음기 본인이 원하는 거 끼고 있을 때 어, 나는 조금 더 조용하게 플레이를 하고 싶다 그러면 정적도 나쁘진 않은 판단이라고 봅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스카 십칠의 어, 장점만 딱 나열을 했죠. 근데 이제 좀 단점에 대해서 어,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십 발 탄창이라는 게 굉장히 큰 걸림돌이에요. 일단은 쏘다 보면은 어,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해요. 아, 한두 발만 더 박으면 죽일 수 있는데 어, 총알이 너무 부족하다 라는 게 진짜 무조건 느낍니다. 스카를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세네 발 안에 죽이면은 뭐 문제될 게 없지만 어, 평균적으로 한 사람 잡을 때 총알 한 뭐 일곱 개에서 열 개 정도는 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자기가 좀 샷발이 더 안 좋다, 그래서 평균보다 탄환을 더 많이 쓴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스카가 조금 쓰기가 힘든 무기 중 하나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이십 발 탄창인 것만 페널티가 아니고 이십 발 탄창을 끼게 되면은 예비 탄약이 너무 줄어들어요. 이십 발을 쓰게 되면 여-, 예비 탄약이 이제 사십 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총 합쳐서 육십 발. 금방 쓰이죠. 그래서 이십오 발 탄창을 쓰게 되면은, 어, 오십 발로 늘어나는데 기본 탄창을 쓰시게 되면은 워낙에 예비 탄창이 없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총열을 끼던지 아니면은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이십오 발 탄창이거나 아니면 삼십 발 탄창을 껴야 되는데, 이 부착물들은 공통점이 뭐냐면 이동속도를 늦춰요. 그래서 기동성을 굉장히 많이 깎아먹는데 줌속이 아무리 빨라졌다고 하더라도 다른 오 탄 총들에 비하면은 느린 거는 확실합니다. 줌속도가 늘어났다고 하더라도 이 기동성 자체가 너무, 어, 느리고, 게다가 무기 준비 속도 시간도 다른 오 탄 총들에 비해서 좀 느린 편이기 때문에 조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쉽다고 딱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게다가 얘가 이제 쓰고 있는 탄환이 에프에이엘 같은 이 총들이랑 호환이 되는 칠 탄 총알을 쓰고 있기 때문에 또 에이케이랑은 다른 칠 탄이에요. 그래서 에이케이랑도 호환이 안 되고, 호환이 안 되는 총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적들을 죽인다고 하더라도 땅에서 줍는 탄약도 굉장히 좀 제한적이에요. 상대방이 똑같이 스카를 쓰던지 아니면 에프에이엘을 쓰던지 해야 되는데, 이 총들이 사실은 굉장히 마이너한 총들이다 보니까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어, 사실상 하이에나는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악다구니로 안 쓰고 있어요. <laughs> 아, 뭐 이십오 발 탄창 쓰고 있기도 하지만, 아, 남은 총알이 없으면 탄약이 부족하면 그냥 저지탄으로 떼어버리지 뭐 이런 생각이기 때문에, 어, 이제 세 번째 특전으로는 빠른 특수 능력을 끼고는 있어요. 그래서 뭐 빠른 특수 능력이 나는 싫다 그러면 하이에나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뭐 아무튼 네, 여기까지가 스카 게임 플레이였고요. 제가 솔직하게 장점들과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하는 단점들 이렇게 한번 나열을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오늘 한번 써보시고 어떤지 한번 어, 저한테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최고의 플레이는 그라우네요. 네, 그라우가 더 좋다라는 걸 보여주는 건가요?